이뻐.
사면은 이제 천오백만 원 넘는 고급 가구인데 미국 중고시장에서 단 오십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Oh my gosh, 이뻐.
꺼냈습니다. 하나, 둘, 셋.
Yeah.
이제 너무 힘들다, 아빠. 아, 이렇게. 수납할 곳이 엄청 많아요. 이렇게 열면은 지금 옷으로 다 넣어놨는데, 오, 돈이 있고요. 핸드폰이나 책 같은 거 놔두면 되겠죠.
이게 너무 이뻐요. 이뻐.
여기 밑에 보면은 또 수납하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서 여기도 수납함이 있는데 이렇게 이런 거를 엄마 바비 거, 바비.
어, 이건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뭐?
어, 운반해서 설치까지 정말 힘들었는데 이거 역대급 득템이었습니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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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